간만에 혼자 무늬오징어를 잡으러 출조했다. 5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아직 바다는 많이 어둡다. 오늘 파도가 제법 꼴랑꼴랑거린다. 최근 계속 뽑아먹었던 무늬오징어 포인트다. 어탐에 보이는 것처럼 커다랗게 짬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다. 너무 많이 뽑아먹어 항적으로 아예 지도가 까맣게 칠해졌다. 오늘 활성도가 좋길래 one take shot을 한번 담아봤다. 운 좋게 1타 1피 영상을 담을 수 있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 감자네.
위로 위로 여기 대성 감도 있어요. 위로 위로 여기 대성 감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강선 형님 저 찾으신 거 아니죠?
바로 낚시 못 떴나?
아, 조금 안 좋아요. <laughs> 파도도 어제보다 세고요. 바람도 불기 시작했어요. 동풍이. 북서풍이 불어요, 북서풍. 거의 북풍이라 보시면 돼요.
하면서 3m 정도 본다 그랬어.
바람이 좀 불기 시작했어요.
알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작다 이건. 으흐. 아, 새끼 성질 더럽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야?
야, 뭐야, 쭈꾸미야? 아, 사진. 대박. 오, 잡았나봐. 잡았나봐. 무죄 잡았나봐. 아, 근데 지금 잡은지 안 잡은지도 몰라, 지금. 어. 어.
28m 평균 수심에.
아, 그래? 깊은 데 들어갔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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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기야.
어. 아, 조금, 오, 잡긴 잡아. <laughs> 야, 야, 오징어 잡았어, 오징어. 호래기, 호래기. <laughs> 어, 완전 작은 거. 어. 야, 진짜, 어, 완전, 야, 입질을 엄청 느끼네.
제가 잡은 거보다 더 작아요?
완전 초민감한 거 다 느끼네. 오전만 해도 낚시할 만했는데 오후 들어 파도가 많이 올라온다. 이번 주말 낚시는 틀린 것 같다. 이번 주도 무늬 오징어 덕에 즐거운 한 주를 보냈다.